여러분! 큰일 났어요! 빵이 망가졌어요. 여기 이렇게 잘 보시면 빵 옆구리가 뜯어져 버렸어요. 이 친구를 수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수리의 달인님께 탐빵을 수리해달라고 의뢰를 부탁드리는 김에 하나를 더 부탁드리려고요. 이 케이스도 한번 예쁘게 꾸며주세요 하고 부탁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출발! 아, 지금 사무실 왔는데 지금 촬영 중이세요. 세미님이신데 과연 받아줄지 모르겠는데. 제가 부탁을 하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지금 제 에어팟이 케이스가 이렇게 보시면 망가졌어요.
응, 응.
그래서 이걸 혹시 만들기를 잘하신다고 이렇게 와, 그것도 있고 에어팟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치.
근데 이 케이스가 별로 안 예뻐서 혹시 이것도 예쁘게 꾸며주실 수 있나 제가 의뢰를 드리러 왔는데 네, 가능한가요?
응, 응. 응. 의뢰를 들어왔구나.
그쵸, 그쵸.
할 수 있습니다.
오!
지금 여기서는 안 될 것 같고 우리 액세서리가 많은 동대문 시장으로 가서 꾸며볼까요?
오, 좋아요!
와!
자, 그러면 동대문 시장으로 출발! 우!
와!
이렇게 에어팟을 살 수 있는 광장시장 여기 어디죠?
여기 동대문 종합시장.
지금 에어팟 재료를 사러 가려고 하는데 내부는 지금 촬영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에어팟 재료를 사고 나온 뒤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샀어요. 저는 굉장히 제 거는 여기까지고 제 거는 여기까지고 여기가 쌤이 <laughs>
더 있어. 더 꺼내줘야지. 이제 우리 각자 스타일대로 한번 꾸며봅시다.
좋아요. 근데 이거 먼저 이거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유, 쉽지, 쉽지. 그럼 해줄게.
이거 해주세요.
<laughs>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지? <laughs> 듬뿍듬뿍 바로 발라줄게. 또 생각하는 마음으로.
<laughs>
짜잔. 어때?
우와.
자, 일단 얘 말려놓고.
아, 그 검은색에는 이렇게 개구리를 이렇게 먼저 키링을 근데 연결 어떻게 하지?
이렇게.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작업이네요.
그럼 손끝에 힘도 길러져. 왜 나 금방금방 만든다? 봐봐라.
우와, 벌써 두 개!
<laughs>
저는 구름을 붙일게요. 이 투명 케이스에 구름을 붙일 거거든요. 살짝 하늘처럼.
알아, 알아. 알고 있어. 기다려봐. 짠! 그치, 예쁘지?
우와, 예쁜데?
오!
아니, 뒤가 붙어있어가지고.
키링, 키링. 그지? 너 다 했니? 기다리고 있지? 구름빵.
<laughs> 아, 이거 접착제를 잘못 붙여가지고 망해버렸어요.
<laughs> 그지? 아, 그렇구나.
어쩔 수 없어. 말랐을 때를 믿으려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금방 할게.
난 완성이 됐어. 도희야.
우와!
오! <laughs> 그지?
살짝 겨울 느낌도 나고.
좀 말린 다음에 하면 되고, 얘는 키링이니까 뺐다 꼈다 뺐다 꼈다.
아, 뺐다 꼈다. 너무 블링 블링해서 저 부담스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예뻐요.
괜찮아, 그치, 그치?
진짜 예뻐요.
예쁘다, 예쁘다. 자, 저는 끝!
네?
<laughs> 또히 하는 거 봐야지.
저 아직 너무 많이 남았는데. 제가 지금 이거를 제 이니셜로 해서 이렇게 체인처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수작업이어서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자, 놓고 이렇게.
오, 이렇게 세미님이 지금 제가 할 일을 직접 해주시고 계세요, 여러분. 아, 오케이.
이게 이렇게 힘든 거였어? <laughs>
잘못 걸었네. 이렇게 제 이름 이니셜로 이렇게 체인을 만들었고요. 이제 여기다가 같이 무민이랑 이 친구랑 달아줄 거예요. 첫 번째 키링 완성했는데 이제 이 키링을 이 보라색 케이스에 껴줄 거거든요.
에어팟 만들기 완성! 와!
세미니가 이렇게 에어팟을 딱 만들어봤는데 여기서부터 월, 화, 수, 목, 금, 토 하루하루 다르게 착용하는 에어팟 케이스인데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에어팟 케이스가 있다면 댓글로 저는 월요일 케이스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도 혹시 집에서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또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